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제목부터가 시선을 확 끌어요. 당신의 클릭이 영웅과 악당을 만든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그냥 무심코 누르는 그 좋아요 하나가 한 사람의 평판을 막 순식간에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생각해보니 좀 섬뜩하게 들리기도 하네요.
맞아요. 이 글은 미디어가 상업적인 이유로 어떻게 특정 인물을 영웅으로 막 띄웠다가 또 한순간에 악당으로 만들어버리는지 그 메커니즘을 아주 날카롭게 파고들고 있거든요.
아, 그 메커니즘이요?
네. 특히 우리 같은 직장인들이 이런 자극적인 서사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을 담고 있죠.
그래서 처음 소개하는 사례가 퍼시 바네벡이라는 어쩌면 우리에겐 좀 낯선 해외 CEO인데요.
네네.
근데 이거 듣고 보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인데? 싶으실 거예요. 이 사람이 ABB라는 회사를 이끌 때 정말 잘 나갔거든요.
그렇죠.
미디어는 그를 유럽의 잭 웰치라면서 막 혁신의 아이콘으로 떠받들었죠.
그랬죠. 그런데 회사가 어려워지자마자 모든 게 그냥 뒤바뀌었어요.
아.
어제의 영웅이 하루아침에 오만과 탐욕의 상징으로 추락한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그 이후의 사실이에요.
그 이후요. 네. 나중에 포춘지에서는 당시의 비난이 과도했다고 인정을 했고 스위스 검찰도 그에 대한 소송을 혐의 없음으로 종결시켰어요.
잠깐만요. 그럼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도 대중의 인식 속에선 이미 그냥 악당으로 낙인이 찍혀버린 거고요. 와, 한 번 만들어진 프레임이 이렇게 무섭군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이 바네빅 사례가 좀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런 영웅 만들기, 악당 만들기 프레임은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지적하는 다음 인물이 바로 백종원 대표죠.
정말 판박이네요. 방송에서는 골목상권을 살리는 무슨 해결사처럼 그려지다가도 그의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한 비판이 나오면 순식간에 영세 상인을 위협하는 인물로 이미지가 바뀌잖아요.
네, 그렇죠. 핵심은 백종원 대표 개인에 대한 평가가 아니에요. 이 글이 말하는 건 미디어가 필요에 따라 한 인물을 절대적인 선과 악 사이에서 줄타기 시키면서 소비하는 그 극단적인 방식 자체를 문제 삼는 거죠.
아, 그 방식 자체요.
네. 이건 뭐 사실에 기반한 건강한 비판이라기보다는 대중의 감정을 자극해서 클릭을 유도하는 말 그대로 클릭 장사에 가깝다는 거예요.
미디어의 클릭 장사라는 지적에 정말 공감이 가요. 근데 한편으로는 대중이 그런 자극적인 서사를 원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어떻게 보면 미디어랑 대중의 책임이 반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후광 효과, 즉 헤일로 이펙트라는 심리적 함정이 작동해요.
후광 효과요?
네. 이게 무서운 건 단 하나의 긍정적인 특성, 예를 들어 회사를 성공시켰다는 사실 하나가 그 사람의 리더십, 인성, 뭐 사생활까지 모든 걸 좋게 보도록 만드는 일종의 프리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
반대의 경우엔 악마 효과라고 부르고요.
그렇군요.
결국 핵심은 결과가 원인을 만든다는 함정에 빠지지 않는 거네요.
맞습니다.
성공했으니까 그의 모든 과거 행동이 훌륭해 보이고 실패했으니까 사소한 것까지 비난의 대상이 되는 거죠. 듣고 보니 우리 일상에서도 누군가를 평가할 때 이런 오류를 흔히 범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글이 우리에게 제안하는 게 바로 지적 거리두기예요.
지적 거리두기.
네. 미디어가 누군가를 극단적으로 칭찬하거나 비난할 때 감정적으로 휩쓸리기 전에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어떤 질문일까요?
지금 내가 보는 이 이미지는 객관적 사실일까? 아니면 현재의 결과에 맞춰 재구성된 해석일까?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판단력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방어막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 정말 유익했네요. 미디어가 던져주는 그 단순하고 자극적인 영웅과 악당의 구도를 넘어서서 그 이면의 복잡한 현실을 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건 어떨까요?
네, 어떤 걸까요?
다음에 어떤 인물이나 기업에 대한 극단적인 평가를 담은 기사를 보게 되면 한번 이렇게 역으로 추리해 보는 거예요. 이 기사가 의도적으로 감추고 있거나 단순화해버린 복잡한 맥락은 과연 무엇일까 하고요. 아마 그 이면에 훨씬 더 흥미로운 진짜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